어, 영화 배우 김수현 사주팔자 감정합니다. 삼십팔 세 용띠입니다. 아, 김수현은 고 김새론하고 어, 미성년자부터 사귀었습니다. 그래서 어, 미성년자 때 무슨 강제추행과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 한 오 년간 교제를 했는데 어, 고 김새론 씨가 자살을 했습니다. 사망을 해서 지금 수사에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주팔자를 감정하겠습니다. 어, 무진년 삼십팔 세 용띠입니다. 무진년 갑인월 신축일 정유시입니다. 시주, 시주는 불명인데 제가 봤을 때는 도화, 용띠의 도화로 봐서 걸럭 도화니까 얼굴이 미남이고 유시 같습니다. 대운수는 육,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갑자 대운입니다. 신축일주는 소날인데 신금은 금입니다. 금은 보석 다이아인데 깔끔해요. 금일주는. 그래서 가강 강직합니다. 그리고 흰소입니다. 흰소. 어, 흰소예요. 김수현이가. 어, 용띠에 호, 어, 어, 무진, 어, 용띠에, 어, 용띠에 호랑이 달에 소날에 달시에 태어났죠. 갑인 부모 자리 갑인월에 태어났어요. 이게 정재입니다. 정재. 부모님이 돈이 많아. 부자야. 그리고 이 사주는 이제 상업을 하는 사주예요. 신금에서 어, 호랑이는 정재, 음, 내 처입니다. 처. 천대 뭐 이 그 정기 갑목이 투하는 데서 정재격이죠. 정재격은 어 이거 아, 아버지 자리에 정재가 있으니까 부지런합니다. 아버지가 뭐 상업, 본인도 상업을 하는 사주인데 월지가 정재니까 검소하고 전락하고 독실단정하고 저축을 잘해요. 사주가 격국이 좋아. 정재격이 좋은 격국이에요. 좋은 격국이고, 이 정재는 내 처를 의미하는데 어, 독실단정하고 흉용이 있고 어, 명예가 있고 어, 권위가 있어요. 이 정재라는 것은 복력이 있고 번영, 자산 좋은 것이 정재예요. 그래서 뭐 월지가 정재니까 호문숙녀를 내 처를 맞이할 수 있어요. 사주도 좋은데 왜 이런 나쁜 일을 합니까? 어, 하는 짓이 김새론을 사망케 만드는 사람이에요. 어제 이제 그 삼월 삼십일일 날에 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눈물의 기자회견을 했는데 다 연극이에요, 연극. 할아버지 자리에 무진인데 이것이 이제 정인, 정인이에요. 묘지야. 부모 덕은 많지가 않아요.